기초상식 퀴즈 100. 준비되었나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번. 번지 점프가 처음 시작된 나라는 어디인가요? 정답은 뉴질랜드. 2번. 기업이 이익을 주주에게 나눌 때 지급하는 돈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배당금. 3번. 영화 타이타닉의 감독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제임스 카메론. 4번. 울릉도에서 눈비 바람을 막기 위해 집에 설치한 외벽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우대기. 5번. 우리나라가 처음으로 독자적으로 참가한 올림픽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1948년 런던 올림픽. 6번. 최치원의 자를 따서 이름 붙였다고 전해지는 부산의 지역은 어디인가요? 정답은 해운대. 7번. 올림픽은 몇 년마다 개최되나요? 정답은 4년. 8번. 중국의 전통 음악극으로 노래와 무술이 포함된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경극. 9번. 동백꽃이 상징하는 계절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겨울. 10번. 세계에서 가장 큰 섬은 어디인가요? 정답은 그린란드. 11번. 우리나라 최초로 전깃불이 켜진 서울의 궁궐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경복궁. 12번. 올림픽에서 가장 많은 메달을 획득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마이클 펠프스. 13번. 식물 잎에서 공기와 수분을 조절하는 구멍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기공. 14번. 우리나라의 씨름과 비슷한 일본의 전통 스포츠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스모. 15번. 은행나무는 암나무일까요? 수나무일까요? 정답은 암나무. 16번. 세계 최초로 동력 비행기를 개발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라이트 형제. 17번. 남미의 아마존에 있다고 하는 상상 속의 황금 도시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엘도라도. 18번. 국자 모양의 일곱 별로 큰 곰자리의 일부인 별자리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북두칠성. 19번. 자유의 여신상이 있는 미국의 도시는 어디인가요? 정답은 뉴욕. 20번. 발목에 튀어나와 있는 둥근 뼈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복숭아뼈. 21번. 무굴제국 황제가 아내를 위해 22년간 지은 인도의 건축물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타지마할. 22번. 우리나라에서 가장 최근에 광역시로 승격된 도시는 어디인가요? 정답은 울산. 23번. 공격자가 드리블러를 위해 수비수를 차단하는 농구 플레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스크린. 24번. 색과 질감이 말똥을 닮아 붙여진 이름의 두꺼운 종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마분지. 25번. 식당에서 흔히 우동이라 부르는 음식의 표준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가락국수. 26번. 인간의 염색체 수는 보통 몇 개인가요? 정답은 46개 23쌍. 27번. 자신의 피부색을 조절할 수 있는 파충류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카멜레온. 28번. 파충류가 성장하면서 허물을 벗는 생물학적 현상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탈피. 29번. 한쪽으로 치우친 불공정한 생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편견. 30번. 물이 얼거나 얼음이 녹을 때 무게는 변할까요? 변하지 않을까요? 정답은 변하지 않는다. 질량 보존의 법칙. 31번. 우리나라의 3대 명절은 추석, 설날, 그리고 무엇인가요? 정답은 단오. 32번. 아수라장의 어원으로 얼굴이 셋, 팔이 여섯인 인도의 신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아수라. 33번. 가야 지역에서 많이 생산되었던 자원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철. 34번. 러시아가 720만 달러에 매각한 미국의 49번째 주는 어디인가요? 정답은 알래스카. 35번. 화산 폭발로 흘러나온 마그마가 굳어 만들어진 암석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화성암. 36번. 세계적 맛집 평가서인 미쉐린 가이드를 만든 타이어 회사는 어디인가요? 정답은 미쉐린. 37번. 미술사에서 인상파의 대표적 화가는 누구인가요?
정답은 모네. 38번. 예금 대비 중앙은행에 예치해야 하는 비율을 뜻하는 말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지급준비율. 39번. 고대 이집트에서 왕을 뜻하는 칭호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파라오. 40번. 영어 알파벳 전체 개수는 몇 개인가요? 정답은 26개. 41번. 뽕나무밭이 바다로 변했다는 뜻으로 큰 변화를 비유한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상전벽해. 42번. 스위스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정답은 베른. 43번. 개미가 물체를 알아보기 위해 쓰는 기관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더듬이. 44번. 선사시대와 역사시대는 무엇의 사용 유무에 따라 구분될까요? 정답은 문자. 45번. 악보에서 음의 높이를 반음 내리는 기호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플랫. 46번. 식물을 새 화분에 옮겨 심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정답은 분갈이. 47번. 빙하 침식으로 형성된 유자형 해안을 부르는 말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피오르. 48번. 팬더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대나무. 49번. 한국 최초의 공식 이민자들이 도착한 미국의 섬은 어디인가요? 정답은 하와이. 50번. 천연기념물 제53호로 지정된 우리나라 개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진돗개. 51번. 축음기를 발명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에디슨. 52번. 인도의 민족운동 지도자이자 인도 건국의 아버지는 누구인가요? 정답은 간디. 53번. 얼룩진이라는 뜻에서 유래된 카라멜 커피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카라멜 마키아토. 54번. 세계 최초 런던 지하철은 어떤 땅속 동물에서 착안했을까요? 정답은 두더지. 55번. 풍차를 거인이라 생각하고 싸운 스페인 소설 속 주인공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돈키호테. 56번. 대통령을 국회가 아닌 국민이 직접 선출하는 제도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대통령 직선제. 57번. 재난이나 전쟁으로 고국을 떠나는 사람을 뭐라고 하나요? 정답은 난민. 58번. 피사의 사탑은 어느 나라에 있나요? 정답은 이탈리아. 59번. 레프 야신을 기려 제정된 최고의 골키퍼에게 수여되는 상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야신상. 60번. 선한 사람의 비유로 알려진 성경 속 고대 이스라엘 지역은 어디인가요? 정답은 사마리아. 61번. 빨간색과 파란색을 섞으면 무슨 색이 될까요? 정답은 보라색. 62번. 모래 위에 세운 누각이라는 뜻으로 기초가 튼튼하지 못해 오래 견디지 못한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사상누각. 63번. 캠벨 수프캔과 마릴린 먼로로 유명한 미국 팝아트 화가는 누구인가요? 정답은 앤디 워홀. 64번. 남극에 사는 토착 민족은 있을까요? 없을까요? 정답은 없다. 65번. 아라비안 나이트의 주요 배경으로 신밧드가 살던 도시는 어디인가요? 정답은 바그다드. 66번. 산성이나 염기성을 판별하는 데 사용하는 천연지시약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리트머스. 67번. 세계 최초 올림픽 개최지는 어디인가요? 정답은 그리스 아테네. 68번. 남의 의견을 귀담아듣지 않는 태도를 일컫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마이동풍. 69번. 뉴욕 자유의 여신상을 선물한 나라는 어디인가요? 정답은 프랑스. 70번. 영화관에서 오전 상영 시간에 적용되는 할인 제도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조조 할인. 71번. 액체를 담는 나무통에서 유래한 석유 거래 단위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배럴. 72번. 가계 지출 중 자녀 교육 양육비 비중을 나타내는 지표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엔젤 계수. 73번. 암호화폐 거래 기록을 안전하게 저장하는 기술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블록체인. 74번. 활화산 사쿠라지마로 유명한 일본 규슈 남부의 도시는 어디인가요?
정답은 가고시마. 75번. 소화 촉진에 널리 쓰이는 향이 강한 뿌리 식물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생강. 76번. 특정 주파수에서 진동이 크게 증폭되는 현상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공명. 77번. 댐을 만드는 것으로 유명한 동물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비버. 78번. 뉴질랜드 최대의 무역항이자 수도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웰링턴. 79번. 그래도 지구는 돈다라고 말한 것으로 유명한 지동설을 주장한 물리학자는 누구인가요? 정답은 갈릴레오 갈릴레이. 80번. 주가가 지속 하락하는 구간을 비유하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베어마켓. 81번. 세계에서 가장 작은 나라는 바티칸 시국입니다. 두 번째로 작은 나라는 어디인가요? 정답은 모나코. 82번. 아프리카 최초로 월드컵이 개최된 나라는 어디인가요? 정답은 남아프리카 공화국. 83번. 최초로 개 라이카를 우주에 보낸 국가는 어디인가요? 정답은 소련 러시아. 84번. 화폐의 기원이 된 물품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조개껍데기. 85번. 윷놀이에서 도가 의미하는 동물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돼지. 86번. 은행 파산 우려로 예금자가 대거 인출하는 금융위기 현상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뱅크런. 87번. 흔히 백조라 불리는 겨울철새의 정확한 우리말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고니. 88번. 16세기 유럽에서 악마의 열매라 불리며 논란이 된 음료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커피. 89번. 큰 소라 껍데기로 만든 우리나라 전통 관악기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나각. 90번. 통영과 여수를 잇는 남해안의 아름다운 해상수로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한려수도. 91번. 스페인어 밤나무 열매에서 유래한 손가락 타악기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캐스터네츠. 92번. 세계 최초의 국립공원은 어디인가요? 정답은 옐로스톤 국립공원. 93번. 조선시대 장영실이 만든 해시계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앙부일구. 94번. 사막에서 자라며 가시가 있는 다육식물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선인장. 95번. 선조의 지시로 허준이 만든 의학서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동의보감. 96번. 아관파천 당시 고종이 머물렀던 공사관은 어느 나라였나요? 정답은 러시아. 97번. 인도양의 눈물이라는 별칭을 가진 섬나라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스리랑카. 98번. 큰 돌을 이용해 만든 청동기 시대의 무덤 양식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고인돌. 99번. 새벽에 풀잎 위에 맺히는 물방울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이슬. 100번. 경제의 3주체는 가계, 기업, 그리고 무엇인가요? 정답은 정부. 준비한 퀴즈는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